구월 팔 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암보험, 중입자치료 보장 확대. 중입자치료가 암보험 주요 항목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국내 장비는 세브란스 병원 단 한 대뿐이라 접근성이 제한적입니다. 치료비는 오천만 원 내지 육천만 원, 대기기간 육 개월 이상이며 건강보험 적용도 제한적입니다. 일부 보험사는 해외 치료까지 포함해 최대 일억 원까지 보장하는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체외 충격파 치료비 분쟁. A씨는 발목 인대 손상으로 체외 충격파 이십 회를 받았습니다. 보험사는 적정 횟수 삼 회만 인정해 지급을 거부했습니다. 분쟁 조정위는 현실적 치료 필요성을 인정하며 추가 지급을 권고했습니다. 금융당국은 일부 소액 분쟁에서 조정위 결정을 의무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통신 삼 사 해킹, 금융사 보안 우려. 최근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유 플러스 해킹 의혹으로 금융사 개인정보 유출 우려가 커졌습니다. 하나은행, 신한카드 등은 통신사와 협력해 에이아이, 에프디에스 기반 보안 시스템을 운영 중입니다. 디비손보, 케이비데이터 시스템 등도 사이버 리스크 대응과 금융 아이티 보안 강화를 진행했습니다. 상반기 자동차 보험 손익 급감. 자동차 보험 손익이 상반기 삼백이억 원으로 작년 대비 구십 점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매출은 십조 이천백십오억 원으로 이 점 구 퍼센트 줄었습니다. 병원 치료비 상승, 부품비 인상, 경과보험료 감소 등이 주요 원인입니다. 합산 비율 구십구 점 칠 퍼센트로 손익분기점에 근접했습니다. 삼성생명, 건강보험 과다 시책 축소. 금감원 지적에 삼성생명은 지급 규모를 최대 칠백 퍼센트 줄였습니다. 타생보사는 기본 시책을 유지하거나 소폭 조정했습니다. 중소형 생보사는 신상품 중심으로 최대 이천사백 퍼센트까지 경쟁적 시책을 유지합니다. 한화손해보험 우먼힐링 라이프. 한화손보는 여성 암경험자의 회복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신체 회복, 정서 안정, 사회 일상 복귀까지 단계별 지원을 제공합니다. 차병원과 공동 개최하며 전문 강연과 프로그램으로 참가자 체계적 도움을 제공합니다.
신한라이프 사업 비율 삼십 퍼센트 돌파. 신한라이프 상반기 사업 비율은 삼십 점 이 퍼센트로 대형 생보사 중 유일하게 삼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아이에프알에스 십칠 도입 후 보장성보험 포트폴리오 강화와 신계약 성장 속도가 원인입니다. 장기 계약 특성상 초기 인해지 삼 년차 신계약 비용이 높습니다. 종신보험 사망보험금 연금 전환. 내달부터 사망보험금을 연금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대상은 만 오십오 세 이상 금리 확정형 계약자이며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유동화 가능합니다. 총 수령액은 기존 사망보험금보다 줄어들 수 있습니다. 보험업계는 시장 관심 회복과 계약 유지율 상승을 기대합니다. 금융권 에이아이 활용 확대. 금융권이 영업과 내부 통제에 에이아이를 적극 활용합니다. 오 대 은행은 이상징후 탐지, 행동 분석, 상담, 영업 지원 에이아이를 도입했습니다. 케이비, 신한, 하나 등은 생성형 에이아이와 피비, 알엠 업무 에이아이, 에이아이 창구 등을 적용 중입니다. 여행자 보험 역대 최고. 올해 여행자 보험 시장은 역대 최고치를 경신할 전망입니다. 케이비손보는 항공기 지연 시 자동 지급 지수형 보험을 선보였습니다. 카카오페이 손보, 무사고 환급금 제도는 다른 보험 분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삼성, 롯데 등은 해외여행 보험과 실시간 가입 상품을 출시하며 이공삼공 세대를 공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